Bienvenidos al estadio de Mestalla. Señoras y señores, con todos ustedes, nuestro nuevo manager.
감독 데뷔전 오늘 경기 지켜봐 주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리노에 위치한 알리안츠 스타디움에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정규 시즌까지 이제 얼마 안 남은 가운데 오늘은 프리시즌 조별 일 차전 경기를 보내드립니다. 발렌시아와 사수올로의 맞대결입니다.
네, 프리시즌의 첫 경기인 만큼 좀 굳었던 몸도 풀고 다시 감각을 회복해야 될 텐데요. 아직 실전 경험이 부족한 선수들이 뛸 수도 있겠고요. 전술적으로도 몇 가지 실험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조심스럽게 경기 운영을 보여줍니다. 강하게 때립니다만 살짝 빗나갑니다. 공을 소유합니다. 도메니코 베라르디. 볼 컨트롤하면서 상대 진영 파고듭니다. 자, 지금 좋습니다. 아, 이거 보통 심장이 아닌데요. 태클 제대로 들어갔어요.
강력한 슈팅! 아, 먼 거리에서 강하게 때려봤는데 살짝 빗나갑니다.
어, 근데 과감한 슈팅이었죠. 조금만 운이 따랐다면 이거 골키퍼도 손을 쓸 수 없었을 거예요.
공따냈습니다. 압박 성공합니다. 잘 연결됩니다. 위기죠? 위기죠? 아, 놓쳤어요. 놓쳤어요. 아직 있습니다. 아, 들어갑니다. 오늘 경기의 포문을 여는 선제골입니다.
네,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골키퍼만 후방에 남아있었기 때문에 공격 입장에서는 쉽게 깔끔하게 골을 연결지었습니다.
멋진 수비죠. 공 잘랐습니다. 지원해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때리나요? 침착하게. 자, 침착해야 됩니다. 아, 쐐기를 박을 수 있는 슈팅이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맞습니다. 지금쯤 더 달아나야 되는데 아, 이러면 이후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실수를 줄여야겠습니다. 아, 멋진 패스. 자, 볼을 돌리면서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격차를 벌리려고 하는데요. 야, 슈퍼 세이브입니다. 대단합니다. 골키퍼의 동물적인 반사신경, 몸을 날려서 팀의 골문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자, 멀리 올렸습니다. 호세가야, 놀라운 집중력이에요. 땅볼 패스를 시도해봤는데 힘 조절이 살짝 안 됐네요. 상대의 스로인. 공 뺏겼습니다.
가이아. 기회입니다. 역습 갈 수 있습니다. 절호의 기회입니다. 절호의 기회 열렸습니다. 자, 살아있어요. 골! 아, 멋진 골이 나옵니다. 자, 불안한 리드도 여기까지네요. 스코어는 이제 두 골 차.
네, 지금 골 장면이 다시 나오는데요. 이 대 일 수적 우위 상황이었기 때문에 골키퍼에게는 오히려 막기가 어려웠습니다.
베라르디, 도메니코 베라르디. 아, 수비가 잘 막았어요. 공격과 수비가 바뀝니다.
네, 볼을 끝까지 보고 잘라냈어요.
자, 반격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수비 제쳤습니다. 제쳤습니다. 완전히 열렸습니다. 계속되는 기회. 골 들어갑니다. 이번에도 결정짓습니다. 자, 경기력의 차이 스코어로 나타납니다. 세 골 차입니다.
네, 다시 한번 볼까요? 수적 우위 이 대 일 상황을 제대로 지금 살린 장면이었죠.
자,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위험 지역에서 멋지게 뚫어냅니다. 자, 지금 터치아웃이에요. 볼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스로인으로 이어집니다. 아, 성공합니다. 인터셉트. 베라르디 가로챘어요. 역습 기회입니다. 빠르게 올라갑니다. 어, 수비들이 다 내려오지 못했어요. 좋아요. 아, 오늘 경기 투지를 보여줍니다.
Cambio in arrivo per il Sassuolo.
자, 감독이 고심하다가 이제 선수 교체를 하는 것 같습니다.
Nicolas Pierini. In campo con il numero novantanove Andrea Pinamonti.
쇼코너예요. 찬스입니다. 찬스! 찬스죠. 키퍼 정면 그대로 잡힙니다. 도메니코 베라르디. 추가 시간은 적습니다. 일 분입니다. 네, 알리안츠 스타디움에서 벌어지고 있는 오늘의 큰 점수차로 벌어진 전반전을 뒤로하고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양 팀이 어떤 전술 변화를 가져갈지 지켜보겠습니다. 집중해야죠. 네, 어려운 동작이었는데요. 살짝 벗어납니다.
네, 발리 슈팅이 그래도 제대로 얹혔거든요. 아, 근데 유효 슈팅으로 되진 않네요.
로리엔테. 깔끔한 태클입니다. 완벽한 패스인데요. 잡아냈는데요. 아, 일 대일 찬스를 놓칩니다.
Cambio in arrivo per il Sassuolo.
힘이 너무 들어갔나요?
그렇죠.
Entra in campo con il numero
지금 정확하게 밀어넣기만 해도 되는데, 아, 지금 이 상황의 선택은 너무 아쉽네요.
Entra con il numero diciotto Nemanja Matic.
위치 좋습니다. 아, 이 슈팅을 막아내네요. 이렇게 가까이서 슈팅을 했는데 골키퍼를 뚫지 못합니다.
야, 오늘 골키퍼의 벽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 대단한 선방입니다.
짧게 밀었습니다. 확실한 기회! 옆으로 벗어납니다. 아, 이게 골문 안쪽으로 향하지 못합니다.
지금만 봐도 계속해서 좋은 기회를 만들었죠. 게다가 마무리도 확실하게 가져가면서 오늘 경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지원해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아, 키퍼의 반응이 정말 빨랐습니다.
야, 골키퍼 오늘 빈틈이 느껴지지 않거든요. 어떻게든 골문을 방어하고 있어요.
박스 중앙입니다. 결국은 무위에 그칩니다. 서포터들 아쉽겠는데요. 아, 골문까지 멀지 않은데요. 뚫렸습니다. 막았습니다. 공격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가야죠. 나가지 않았어요. 자, 빠르게 가야죠. 역습 기회입니다. 아, 수비수들이 좀 느립니다. 수비가 한 발 앞서서 자리 잡는군요. 자, 역습 기회는 일단 놓쳤습니다. 주심은 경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드밴티지입니다. 자, 앞서가고 있는 팀이 침착하게 공을 돌리면서 기회를 또 엿봅니다. 태클 좋은데요. 같이 올라갑니다. 같이 올라갑니다. 제쳤습니다. 제쳤습니다. 완전히 열렸습니다. 또 들어갑니다. 또 들어갑니다. 이제 네 골 차가 됐습니다. 자, 한 팀으로 완전히 쏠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날카로운 크로스부터 시작이 됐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력한 슈팅. 마무리가 환상적이었습니다. 골키퍼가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어요.
한 점 더 달아납니다. 사 대 영. 아, 환상적인 패스입니다. 아, 멋진 수비입니다. 소유권을 따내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역습 찬스 전진합니다. 아쉽네요. 지금의 역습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터치라인을 따라 올라갑니다. 집중해야죠. 막아냅니다. 선방입니다. 골키퍼. 자, 역습에 이은 날카로운 슈팅. 골키퍼가 끝까지 잘 지켜냈습니다.
아, 마무리 과정까지 정말 깔끔했는데 그걸 선방으로 받아칩니다. 팬분들은 사실 골을 직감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골키퍼가 대기하고 있었어요.
어, 이제 턴오버입니다. 후반전 끝나기까지 불과 십오 분이 남았습니다. 날카로운 패스. 주심이 코너킥을 선언했습니다. 위험한 지역 볼 뺏겼습니다. 골키퍼 가볍게 처리합니다.
측면에서 공점유하고 있습니다. 벗겨냈습니다. 수비 벗겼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살아있어요. 다시 한번 골을 추가합니다. 자, 사실상 승리를 확정지은 상황에서 득점 행진을 멈추지 않고 이어갑니다.
자, 조금 전 골 장면인데요. 공격의 수비를 완전히 제치면서 기회까지 성공을 시켰죠.
아, 좋아요. 드리블. 선수 있는데요. 이대로 자, 한 번에 바로 가야죠. 기회입니다. 열렸어요. 기회죠. 계속되는 기회. 또 들어갔어요. 세 번째 골입니다. 세 번째 골. 해트트릭입니다.
자, 득점을 만들어낸 역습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골키퍼하고 이 대 일 상황에 순간 놓였는데 이점을 살려서 골을 성공시킵니다.
승부를 뒤집긴 어렵겠습니다만 끝까지 뛰어야죠. 밀어줍니다. 자, 그대로 골! 또 들어갔어요. 멀티골입니다. 멀티골. 아, 제대로 노렸습니다.
자, 조금 전 골 장면인데요. 일 대 일로 맞선 상황에서 강하게 그냥 때렸거든요. 골키퍼로서는 막을 수 없었던 장면입니다.
Gol del Valencia.
공을 점유하지 못했는데요. 자, 길목을 잘 봤죠. 마무리 기회. 골! 다시 한번 상대팀 골문을 두드립니다. 해트트릭입니다.
네, 골 장면 다시 보시죠. 골키퍼가 수적으로 완전히 열세였기 때문에 골 막기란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인저리 타임 아직 삼 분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아, 강한 슈팅이었는데요. 지금 세밀함이 부족했습니다.
그렇죠. 지금 영 점 조준을 좀 하고 있다고 봐야겠는데 다음 슈팅은 좀 다르지 않을까 싶네요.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발렌시아가 승리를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자존심을 지킵니다.
네, 정말 준비를 잘하고 나왔어요. 상대 전술에 대비한 움직임도 좋았고 선수들 개개인의 기량과 경기력이 정말 최고조에 좀 이른 것 같거든요. 압도적인 승리를 거둡니다.